과연 이건 뭘까? 지금처럼요. 한 번 더. 못 가게. 그치. 음. 아까랑 좀 느낌이 다르지 않아요? 네, 그쵸. 뭔가가 좀 얘가 아무런 뭔가에 대한 그 장애물이 없는 거잖아. 네. 아, 지금처럼 그냥 밀고 들어가줘야 돼. 근데 이게 너무 내가 채찍을 쓰거나 그러면 구볼 나가기 때문에 막힘없이. 지금은 뭘 느꼈어요, 좀 전에? 네, 두 발. 맞아요. 뭔가 스텝이 꼬였어, 두 발. 하면서 뭔가 멈칫했어. 그러니까 지금 뭐, 그렇죠. 네. 그러니까 그런 게, 그런 일이 있으면은 거의 바뀔 확률이 높아요. 자, 한번 더 볼게요. 네, 지금은 어떠세요? 네, 괜찮아요. 지금 사장님은 괜찮죠? 저 사모님 지금 난리 났어요. 저 소리, 소리, 소리 지금. 내 계속 보고 있거든? 점프만 오면은 몸이 변하시는 게 느껴져. 말이 불안해. 지금 걔가 불안해. 불안하지 않아도 되는 애가 불안하고 있어. 사장님 말은 괜찮아요. 자, 들어오세요. 자, 요 정도 지금, 지금 좋아. 멈칫 안 했어. 좋았어. 근데 조금 넘을 때, 이거 넘을 때요, 이제. 살짝 손을 주세요, 이제. 어. 주면서 찢, 찢, 찢 해줄게요. 조금 땡기시는 경향이 있어서. 처음 딱 들어가고 나서는 줄 거예요. 지금 말고, 넘고 나서 줘! 어. 조금 말이 다시 넘고 나면 다시 잡아와. 그러니까 내가 저거를 첫 번째 넘고 두 번째 넘을 때 사장님 땡겨요, 지금. 그러니까 말이 좀 느리게 가. 자, 볼게요. 처음에는 굽어 나갈 수 있으니까 잡고 있다가 놔. 자, 놨을 때 입으로도 입소리를 계속 내줘요, 우선.